이 나무가 있는 집안에는 병자가 없다. 동의보감의 한 구절입니다. 안녕하세요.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오늘의 약초는 집안에 이 나무, 즉 한 그루만 심어놓아도 병자가 없다라고 소개되어 있는 아주 귀한 나무 중에 나무, 비파나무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큰세상 약초티비 구독자 아니신 분은 화면 중간점에 있는 붉은색 글씨 구독 꾹 눌러주시면 평생 동안 무료 시청 가능하고요. 또한 지나간 모든 프로도 다시 볼 수 있게 됩니다. 비파나무는 장미과의 상록 교목으로 잎이 사철 내내 붙어 있고요. 나무의 키는 다 자라면 약 십 미터 정도 되고, 남해안 쪽, 즉 따뜻한 지방에서는 이 나무를 과실수로 재배하고 있으며 원산지는 중국이라 그러죠. 이 비파나무의 특징은 꽃이 시월에서 십일월, 심지어 십이월까지 피고 있으므로 사실 우리나라 기온에는 아주 따뜻한 곳이 아니면은 자랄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나무는 자라겠지만은 꽃이 즉 얼어서 동해를 입어서 그 이듬해 열매가 맺지 못하고요. 그러다 보니 해남지방, 거제도 또는 제주도 이러한 아주 따뜻한 지역에만 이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. 열매가 다 익으면 노란스름하고요. 크기는 탱자보다 조금 적습니다. 잎은 길쭉하게 생겼는데 어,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고요. 그런데 잎의 앞면이나 뒷면 한번 잘 보십시오. 흰 털이 부실부실하게 붙어 있죠. 자, 여기에 붙어 있는 이 털이나 아니면 다른 과실에 붙어 있는 털도 어, 먹을 때 반드시 제거를 하고 먹어야 됩니다. 특히 복숭아 같은 거 털 많이 있잖아, 그죠? 어, 이 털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로 체질에 따라서는 이 털을 복용하고 나면 알레르기, 즉 두드러기가 일어날 수도 있죠. 그래서 복숭아나 또는 이 비파나무에 있는 털을 반드시 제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아, 지금 가지에 꽃 나와 있는 모습 한번 보십시오. 꽃잎 주변에도 털이 많이 있죠. 열매도 털이 있고 잎에도 털이 있고. 비파나무, 즉 나무는 목재 재질이 아주 좋고요. 또 끈적끈적하고 쉽게 부러지지 않고, 그러다 보니 공업용이나 가구용으로 아주 귀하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.
주약재는 잎과 열매를 쓰고 있습니다. 잎은 가을부터 이른 봄 사이에 채취 앞뒷면의 흰 털을 완전히 제거하고 그늘에 말려서 사-, 쓰고요. 열매는 이듬해 초여름에 익는데, 어, 노랗게 익으면은 채취, 통조림이거나 또는 약용, 식용으로 아주 귀하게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이 비파나무가 있는 집안에는 환자가, 즉 병자가 없다라고 했죠. 이것은 동의보감에 수록되어 있는 한 구절이고요. 그만큼 약효가 뛰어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. 한마디로 약효가 대단하다고 볼 수 있죠. 한방에서는 약명으로 비파라고 부릅니다. 효능은 기침 가래약으로 쓰기도 하고요. 또는 만성기관지염, 천식에도 쓰고, 그 중에서 사실 이 비파나무 잎을 말려서 달이면은 처음에는 약 색상이 진한 노란색이 나오는데, 어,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아주 붉은색으로 바뀌어 버립니다. 더위 먹은 데 쓰고요. 만성기관지염, 천식으로 기침을 자주 하고 또는 목에 끈끈한 가래가 붙어서 목소리가 그렁그렁 나오고 숨소리가 조금 거친 사람들, 이 비파나무 잎을 달여서 먹으면 효과가 매우 좋고요. 또한 피가 부족한 분들은 이 비파나무 잎을 달여서 꾸준하게 먹으면 혈액 생성이 잘 되어 또한 순환을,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. 피부병에는 비파 잎을 욕조에 넣고 우려 그 물에 몸을 적셔 씻거나 또는 즙을 내어 그 즙을 피부 질환에 발라도 매우 좋고요. 그 외 갈증을 먹게 하고요. 학질이나 구토 또는 위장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도 이 비파잎을 달여서 드셔보십시오. 또한 신장 기능이 안 좋아서 소변을 잘 못 보고 찔끔거리는 분, 이 비파잎 매우 좋습니다. 주약재는 제가 잎이나 열매를 쓴다고 그랬죠. 잎은 가을부터 이른 봄 사이에 채취해서 잘게 썰어 씻어서 털을 제거하고 말려 쓰고요. 열매는 생으로 먹어도 되고 또는 말려서 약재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비파나무가 있는 집안에는 병자가 없다라고 했으니 이 비파나무를 한 나무 심든지 아니면 잎이나 열매를 구입 꾸준하게 활용해 보십시오. 아마 모두가 건강해질 것입니다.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.